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엠씨넥스라고 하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엠씨넥스는 저희가 사전에 어, 탐방 보고서 발간을 했고요. 그리고 관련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어, 그때는 저희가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드렸습니다. 어, 그때 저희가 중립으로 의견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십삼 년도 이 분기 실적이 좀 저조하지 않을까 예상이 됐었고, 이에 주가도 좀 많이 빠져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 발표되는 걸 보고서 어, 투자 의견을 바꿔도 늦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투자 의견을 그 당시에 중립으로 드렸던 거고요. 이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얼마가 나왔냐면은, 어, 매출액이 천구백이십이억에 영업 손실이, 어, 이십이억이 나왔습니다. 어, 시장에서 추정을 하고 있던 실적이 있었습니다. 매출액은 이천칠십삼억, 영업이익은 플러스 삼십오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플러스 삼십오억 정도 실적이 나올 거다 했는데 되려 지금 마이너스 이십이억을 기록했기 때문에 시장 컨센서스보다 하회하는 실적이 나왔고, 플러스 이익을 내던 기업이 지금 마이너스로 돌아섰기 때문에 숫자만 딱 봤을 때는 굉장히 좋지 않은 결과물을 분명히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보통 주가가 이제 빠지거나 해야 되는데, 어, 주가는, 어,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주가가 빠지지는 않았다, 이렇게 또 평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뭐 이 분기는 전반적으로 카메라 모듈 업체들에게는 비수기입니다. 보통 이 스마트폰, 어, 핵심 이제 플래그십 모델들이 일 분기, 삼 분기 나오니까, 어, 요 즈음 해가지고 그 관련된, 어, 매출이나 이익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도 일 분기에 매출액이 이천오백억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분기에 지금 천구백억대 나왔으니까 일 분기보단 이 분기가 분명히, 어, 떨어지는 것들이 확인이 되었다. 그래서 이 스마트폰 쪽이 워낙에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이 안 좋을 것이다. 어, 기대가 거의 없다. 이렇게도 볼 수 있었는데, 여튼 뭐 시장에서 예상하는 대로 실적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그럼 지금부터 엠씨넥스는 뭘 바라봐야 되느냐, 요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씨넥스도 저희가 탐방 갔을 때 확인했던 것들은 스마트폰 쪽 사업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쪽은 사실 저희도, 어, 큰 관심을 두지 않았고요. 저희가 미팅 간에도 확인했던 건 뭐냐면 자동차 쪽 사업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탐방을 확인을 했던 거고요. 엠씨넥스가 지금 올해부터 바뀐 부분들, 요거 탐방 보고서 때 말씀을 드렸지만 전장 카메라, 그 다음에 전장 부품 사업 쪽입니다. 우선 전장 카메라는 기존에 스마트폰 카메라에 넣었던 것들을 자동차로 옮겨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자동차 뭐 모델별로 들어가는 카메라 개수가 좀 다르긴 합니다. 뭐 시장에서 추정하고 있기로 세 개에서 네 개, 많게는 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일반적으로 타시는 카메라 보시면 후방에 대부분 이제 카메라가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들어가던 카메라가 자동차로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around view라고 해서 어, 자동차를 마치 그 하늘에서 찍어주듯이 하는 카메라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고급 차종 중심으로는 이미 많이 적용되고 있는데, 이런 카메라를 지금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카메라 모듈 업체들은 전장 카메라 쪽에서 뭔가 성장성을 가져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전장 카메라, 그러니까 단순 카메라 모듈이 아니고요, 전장 부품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반드시 꼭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어, 대표적으로 그 스마트폰에 지문인식 모듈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지금 차량으로 옮겨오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라도 이러한 모듈들을 하나를 더 넣게 되면은 분명히 자동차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문인식 모듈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조금씩 들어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단순히 좀 생각해 보시면은, 어, 최근에는 이제 스마트 키를 통해 자동차 문을 잠그거나 뭔가 뭐 열거나 하지 않고 뭔가 눌러가지고, 어, 닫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죠. 잠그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지문인식 센서나 모듈이, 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어, 적용되고 있는 기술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어, 적용되고 있는 차량들을 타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스마트폰에 썼던 기술들이 자동차 쪽으로, 어, 들어오고 있구나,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어, 대표적으로 모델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올해 나온 그 그랜저, 어, 칠 세대 모델, 그리고 최근에 나온 산타페 신형 모델, 이런 쪽 대부분 다 엠씨넥스가, 어, 일부 전장 카메라와 전장 부품을 공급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어느 제품이 어디에 들어갔다라고 고객사도 밝히고 있지 않고 엠씨넥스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탑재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이러한 모델들이 향후에 새롭게 나올 때마다 대체로 전장 부품이 들어갔을 것이다 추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향후에 신규로 현대차 그룹사에서 나오는 자동차 모델 많은 쪽에서 엠씨넥스의 전장 부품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고 있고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장에서 올해 추정하는 영업이익 뭐 이백억대 사실 예상을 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뭐 이백억대만 나와도 잘 나오는 거고요. 일단 뭐 플러스 백억대만 유지해줘도 괜찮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하반기 그리고 내년도 실적을 더 많이 기대할 겁니다. 특히 내년도 실적을 더 많이 기대할 거기 때문에 내년도에 영업이익 뭐 한 사백억대 이렇게 나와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지금부터 서서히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엠씨넥스를 지금부터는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바꿔야 되지 않냐, 이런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엠씨넥스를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파트론이나 뭐 세코닉스 같이 전장 카메라 쪽에 많이 납품했던 기업들이 이렇게 전장 카메라나 전장 부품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바꾸고 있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어, 캐치를 하시는 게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면서 엠씨넥스 한번 잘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